알고 보면 알고 있는 생활 안전 수칙 완전 쉽다. 실천하면 지켜지는 우리 생활 안전 실천해요.
오늘은 생활 속에서 해서는 안 될 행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이곳 SK E&S에 나왔습니다. 바로 그 저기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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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안전을 위해 금지할 것 1. 보행 중, 주행 중에는 핸드폰 사용 절대 금지. 그 걷거나 운전할 때는 핸드폰 보지 말고 전방을 주시해야 돼요.
아,
안전을 위해 금지해야 할 것 2. 운전 시에는 제한속도 준수, 과속 금지. 20, 21 도로교통법 개정. 안전속도 5030을 알고 있나요? 일반 도로에서는 50km, 주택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30km, 전방 30m의 노란불, 안전하게 정지선에 오케이?
오케이.
안전을 위해 금지할 것 3. 걷는 중에는 뜨거운 음료 마시지 않기. 화상 위험은 물론 뜨거운 음료에 깜놀해서 넘어지는 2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요. 알겠죠?
네.
이리 주세요. 생활 속 안전을 지키는 3금. 보행 운전 중에는 핸드폰 사용 금지. 교통법규 준수하고 과속하지 않기. 걸으면서 뜨거운 음료 마시지 않기.
알고 보면 알고 있는 생활 안전 수칙 완전 쉽다. 실천하면 지켜지는 우리 생활 안전 실천해요.
안전수칙 꼭 실천하자고요.